네, 너무 잘하세요. 자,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 자, 준비요. 오른쪽 두 번, 왼쪽 한 번. 위로, 아래. 으라차, 으라차, 안살달기 정면. 오른쪽, 왼쪽. 정면, 으라차, 으라차, 안살달기 후. 하나, 오 초. 안살달기. 네, 이해되시나요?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알겠죠? 음악이 가라. 네, 잘하셨어요. 아, 눈치도 빠르셔. 내렸다가 바로 올리시네요. 네.
대표님의 숟가락난타 수업은 비대면 수업이지만 대면 수업의 장점도 두루 겸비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엑기스를 밀도 있게 강의하여 퀄리티가 월등하다고 봅니다. 온라인 강의라서 장소 관계없이 전국, 전세계 어디서나 강의를 들을 수 있어서 저와 같이 원격지 거주자에게는 딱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요즘은 에이아이 시대라 스마트폰이 우리 몸의 일부가 되고 있는 현실에 강좌도 온라인 줌 수업이 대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설명을 너무 잘 해주셔서 한방에 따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쉽게 풀어서 설명해주시는 대표님. 짱짱짱.
감사하옵니다. 연구 많이 하셔서 쉽게 풀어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내 제일 호 숟가락난타 교육법을 개발한 이복자 숟가락난타 교실입니다. 국내 유일 숟가락난타 교재를 출판하고 체계적이고 준비된 교육법으로 지도하는 이복자 숟가락난타 교실에서는
왕기초 가능하고요. 지도자 자격증반 환영합니다. 세 명에서 다섯 명 이상 단체 지방 출장 수업 가능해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좋아요, 댓글, 처음 오신 분 구독 부탁드려요.